자, 그럼 이번 영상은 기존에 붙였던 싱크대 문짝 뒷, 뒷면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사이즈에 맞게, 싱크대 문짝보다 사이즈에 맞게 한 양쪽으로 가로 세로 오 센티미터 정도 크게 자르신 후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피신 다음 우선 기준 선을 잡습니다. 기준 선을 쫙 잡고 눌러주시고 싹 필름을 펼칩니다. 싹 한번 눌러주시고 필름을 평평하게 펴서 펠트질이 기포를 빼기 좋도록 펼칩니다. 펴시고 센터를 잡아서 눌러주시고 한번 싹 눌러주신 다음에 다음에 후지를, 밑에 있는 후지를 살짝 깝니다. 그 다음에 헬트를 사용해서 중간을 기준으로 이렇게 기포를 빼주시면 됩니다. 중간을 기준으로 헬트질을 이렇게 이렇게 헬트질, 중간을 기준으로 헬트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 필름 자체가 좀 상태가 안 좋아서 구겨지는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 이런 부분은 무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헬트질, 헬트질 중간 기준으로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이런 식으로 양 테두리를 각 네 모서리를 헬트질을 한번 한 다음에 이제 칼로서 마무리를 해주십니다. 자, 한번 싹 눌러준 다음에 칼을 사용해서 손으로 한번 싹 눌러주고 칼로 사십오 도 각도로 이런 식으로 쳐줍니다. 사십오 도로 자 쳐주시고 한 손으로 한번 싹 눌러주시고 끄트머리도 사십오 도 각도로 싹 한 번, 두 번, 중간을 기준으로 한 번, 두 번 손으로 한번 눌러주시고 이쪽도 사십오 도 각도로 한 번, 두 번, 한번 손으로 한번 눌러주시고 이쪽도 왼쪽 테두리도 한번 손으로 한번 눌러주시고 사십오 도 각도로 한 번, 두 번.
그 다음에 필요한 부분이 보통 문짝 끄트머리가 잠시 손으로 잘 안 눌러지기 때문에 라이터를 사용하시거나 뭐 드라이어를 사용하시거나 이렇게 살짝 대주시고 대주시고 한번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은 열로 눌러붙어져 가지고 잘 안 떨어지게 됩니다. 자, 이 끝도 라이터를 사용해서 한번 눌러주시고, 이 끝도 라이터를 사용해서 한번 눌러주시고, 또 조금 구겨진 부분도 열을 사용해서 한번 눌러주시고, 자, 그럼 완성이 되었습니다. 앞판, 뒷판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보았습니다.